우승이래 성태야! 씨.
나이스!
우승 맞아 님들 진짜로?
존나 지렸어 피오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이거는 진짜 교보재였어. 아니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오다가 말이 안 됐다니까. 이건 진짜로 미친놈이었다 진짜로.
아 근데 진짜 오더 또라이였다. 진짜 네 구도대로 다 됐어 그냥.
아니 이 새끼 뭐냐고, 왜 안 오냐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여러분들에게 도를 받겠습니다. 이거 제가 잘못한 거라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네.
홍구 형은 뭐 했냐고. 그니까
어?
네가 이게 돌땅 빡다리 새끼야. 네가 원판 보라며.
좀 것 같습니다. 지금쯤. 예. 그런데 뒤에 차가 빠르게.
아 그냥 단차 붙여, 단차 붙일게. 형들 조심해. 나 제발 제발 붙이지 마. 아 진짜 제발.
아니 씨, 아니 뭐야 이게. 아 뭔데. 아 어떻게 하면 치는데 이거를. 아, 진짜. 아니 씨.
아니 3일차 1등 4일차 1등 하면 1등이야 사실. 진짜. 근데 감 잡아가지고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몰라. 이거 내가 해줄게. 나 느낌 왔어 진짜로.
위치가 너무 위험해요 여기. 그런데 이거 한상 제대로 차려졌어요.
여기만 막으면 돼요. 여기만.
네. 이거 진짜 상다리가 부러지기 일보 직전이긴 해요.
네.
Nice!
정리하고
Nice! Nice!
김성태!
제게!
또 첫 라운드라 조금 그랬다.
그것도 그런데 마지막이라서 그냥 후회하지 마. 그냥 끝나고 아, 이렇게 할 거리란 생각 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최선을 다해. 그거밖에 없어 방법이 솔직하게. 이거 근데 꼬리 보는 게 의미가 없겠다. 이거 다 차있네. 갈만한데.
아.
연막까지 있고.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있어. 파란 회포.
이제 가자. 끝라인으로 3번 밀자.
확인했어.
판조 조심해야 된다.
아 네. 아 내가 먼저 문 대줄게.
괜찮아, 켜야 돼. 이제 켜야 돼.
봐봐. 없어? 없으면은 끝라인에서 밀어넣자.
없어.
이거 한 대 다시 하나 내려왔거든?
3번으로 빠진 차 있어.
다시 위에 보인다. 위에 보인다.
돌아온다.
아, 뭘 돌아. 오잖아. 밀어. 밀어. 빠진다, 바위 빠진다. 밀어. 골로. 골로 들어간다.
봉구 정면에.
오른쪽 다시, 오른쪽 다시.
야, 이 쿠페. 3번 쿠페 필.
그자. 확인했어.
핑 4번.
야, 뒤. 봉구 내 앞에.
뒤에.
기절이야.
봉구가 해줬어요.
했고.
여기서 하나 지금
도와줬고.
예. 그리고 김성태도 출발했고.
네. 자, 전력을 유지하고 있고.
갈 길이 좀 멀거든요.
서클 뛰었어. 서클 뛰었어.
천천히 갈 거야 이거.
내가 몸 문대 줄게. 콜 줘.
지금 갈 건 아니고 이거 1번 빠지면은 빠질 때 노란색 능선 빌드업 할 거야.
도로 까는 건
야, 지금 들어봐. 집을 최대한 잠그다가 그때 밀 거야. 오케이? 야, 못타. 싸운다. 오른쪽 싸운다. 야, 집 쪽 박을 준비해봐. 집 쪽 박을 준비해봐.
확인했어.
집 박아.
둘기절, 이둘기절.
집 박아.
밖에.
내려가요. 속도 가자.
이 끝이야.
연막 하나 연막 했다.
1번 연막 줘. 1번 연막. 끌려 밀 거야 밀 거야. 차 쪽에 있어요. 차 자기.
나이스.
기절이야.
쭉쭉 밀면서 와봐. 끌라 세웠다 1번에. 얘들 1번.
3번 차 3번 차.
1번 계좌. 1번도 있다.
1번 필
3번 기절 아니지?
1번 어딨어?
1번 필이야. 포카스.
야 뭐야 씨발 차에 있네. 끝.
얘들아 1번 밀어줄 테니까 살리면 1번 밀어줄게. 1번 얘들아.
아 포카 바로 가.
올 준비해야 되나?
거야. 천천히 천천히.
얘 밀어낼게. 빠지게 할게.
투척.
얘 빠졌다. 4번 있어 그리고.
아니다 아니다.
야 포카 봐.
어.
탈 준비가 차봐. 얘 폭 가겠다 나한테. 1번 딱 1번. 파져. 괜찮아. 사장 1번. 정비 다 했으면. 뒤 올라왔다. 3번.
아니 안 맞춰줄게.
일단 3번도 봐줘봐 니가. 3번에 있다고.
한 셋 정도.
더 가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간다. 3번 쪽에서 폭 날랐어. 나 연막 하나 더 까줘야 돼 앞으로.
아니 살려.
확인.
기절 하나 기절.
2번 둘.
공매래.
킬 나오나?
아 근데 이게 아 끌라의 힘이 너무 약하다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케어가 왜 이렇게 느리냐. 우리가 양용이로 거티어 다 잘라주고 중간에서 그냥 헤집어주고 있는데 빠딱빠딱 살살살살 해줘야 되는데 너무 진행이 느려. 그냥 연막 피고 존나 과감하게 해야 돼. 그냥 뒤진다 생각하고 해야 돼. 어차피 서클 힘들어서 그냥 싸우는 거 가서 킬 다 처먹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판단이 늦었던 것 같아. 그게 좀 아쉽네.
충분히 버닝 라운드 통해서 20점대까지는 역전이 좀 가능한 상황입니다.
중요하대.
화이팅! 얘들아 진짜로 화이팅. 이거 얘들아 다 필요 없어. 이런 라운드 하면 잘하면 돼. 이거 잘하면 1등이야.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라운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족같다. 이럴 것 같았어. 생김새가 딱 밀배더라. 풀파밍해.
찾았어?
별 찾았다, 별 찾았다.
서클 제발. 와 족됐다 이거. 어제 이거 싸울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우리 딱 도착할 때쯤에 싸우는데 찍고 그냥 거기 밀어야 될 듯? 1번 집이 치킨집이긴 해. 이거 원래 있었걸 원래. 5번 셋, 5번 셋 7번 하나.
꼭대기에서 우리 봤다.
괜찮아? 쓰면 돼. 하이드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쓸 데가 많이 없네.
2번 내려갈 생각도 해도 돼.
야, 1번 연막 피고 뛴다 이거. 1번 얘들아. 포커싱하자 1번.
1번? 아, 확인해.
야, 킬러 오버 밀 준비 되겠다. 16, 16이랑 7 같아 저기. 1번 연막 지금.
이거 여기 아까 연막 피고 못 살리는
기절. 16기 16기절.
16.
둘 16 둘 죽었고.
7도 16이야. 이거 밀자, 천천히 밀자. 따라와봐.
7도 둘 죽었고.
야, 밀어, 따라. 1번 가야 돼, 1번 가야 돼.
네, 밀제 집중해.
왼쪽 집 없으면 가야 돼. 있으면 못 간다. 밀어야 돼. 무조건 밀어야 돼.
붙는다. 나 붙는다. 말했어.
가까워 붙어봐, 왼쪽에.
확인했어.
이거 1번 집 포커스 4번 집. 붙어봐 빨리.
올라.
담벼락 붙는다.
붙어봐. 1번 집 2층에 있어. 1번 집 2층에.
사포 좀.
1번 집 2층 확인했어.
1번 집 2층 그대로. 방 쪽에.
오른쪽 끝에. 오른 끝에. 3번.
여기 3번 집 하나.
멀리서 맞는 거야 이거?
지붕. 지붕. 다른 팀.
기절이다.
야, 내가 살릴게. 천천히 할게.
3번에 있어. 3번에 있어요. 3번에 있어.
연막 이어.
알았어. 내가
이어줄게. 내가 이어줄게. 뛰어 3번에.
다른 팀.
충분해. 집.
확인했어.
다른 팀. 하나 남았다.
한번.
새끼는 맨날 저기요하네 저거. 폭가방 한번 그냥. 거기 보인다. 입구에. 오른쪽 입구.
잡았어. 끝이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엄폐 조심해.
들어가봐.
끝이야.
이러면은 종국팀 나와. 종국팀 13번 팀. 13번에 남아있다. 13번 팀.
아, 들었어.
아, 그냥 하나 기절.
대기절.
음악 피고 왼쪽 집으로 옮겨야 될 듯 이거 한 명. 말 맞춰버리고 이제 이거 폭으로 밀어야 돼 옆집. 형태 왼쪽에도 가봐. 왼쪽에도. 왼쪽 집에도.
들어봐.
폭 가봐. 옆집 폭 밀어봐. 폭 있으면 폭 맞네 없고야. 1번 집 폭 밀어봐. 2층에. 밖에 있다. 밖에.
밖에.
집 밖 바로 집 밖.
2층 하나 기절. 2층 하나 기절이야.
맞종팀 어떻게든 자 이겨내야 되는 상황이.
수류탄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죠.
그렇죠. 두 팀 모두에게 기회가 있기 때문에 와!
하나 더.
야 1층
1층 1번 집 1층. 라스트.
저쪽 깎게. 저쪽.
밖에. 라스트. 밖에.
아 확인했어.
나이스 컷. 아, 나 확인.
아니야. 사커야.
잡았어.
나이스 사랑해.
서클 좋아 얘들아. 동쪽 봐야 되고 북쪽 봐야 돼. 진정하고.
확인했어.
남쪽은 남쪽 안 봐도 돼?
남쪽 안 봐도 돼 지금은. 동쪽이랑 북쪽 우선순위.
김성태?
이거 몰라요.
이제 파밍했어요?
모릅니다.
이거 알 리가 없죠.
1번 스르륵 소리 킬로고 잘 봐봐.
온다.
방금 조심해.
온다.
레트라
이거 트위트.
나이스.
아, 킬 뺏겼다 씨발. 누우면 안 돼.
한탄 나피 한 번만.
야, 밖에 있는 거 조심해. 밖에 있는 거.
야, 밖에. 쿠페. 1번. 성태야 오른쪽 나가면 보인다.
아,
1번 쿠페 뒤. 1번 쿠페 뒤. 딱 1번 쿠페 뒤.
내 기절이야.
하나 몰라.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집 둘 잡았긴.
야, 집안에 1층 1층. 내 앞에, 내 앞. 1층 기다려, 1층 기다려. 오른쪽 방.
기차.
나이스!
각성했는데요?
갖고.
야, 지금 여기서 점수 뭐야?
53점이요?
1번 가야 돼. 1번. 1번 콜. 간다.
확인했어.
와. 자, 언덕 조심해. 언덕 쪽에 조심해. 1번에 사람 있고 1번 딱 1번. 왼쪽 넘어와. 도로 깔아. 도로 깔아.
도로 깔아.
여기 내 골, 내 골, 내 골. 내 앞에 골.
3번에 사람 있어.
여기 쓸 거야. 넓게 쓸 거야 여기. 골 들어.
넓게 쓸 거야 확인.
1번 쓸 수 있어. 들어와봐. 꼭대기 가까이 꼭대기 차로 꼭대기 가까이 해야 돼.
아, 확인.
확인했어.
가렸어.
그리고 이거 노란색으로 푸시 나오는 거 잘 봐줘.
확인.
야, 이거 한 명 차 있지? 차 바퀴 안 터진 사람. 차 바퀴 안 터진 사람. 야, 안 터진 사람 1번 몸체크 한번 해줘봐.
나 터지긴 했다. 나 터지긴 했어.
1번 몸체크 한번 해줘. 복구야.
아.
3인칭으로 안 보이거든. 아, 있다.
꼭대기 한 거 괜찮아.
있다. 1번 했다. 1번 했다. 1번 했다. 아, 하지마.
정확하게 3번.
아, 1번 나오는 거 케어 돼? 우리 쪽으로 나오는 거?
나 케어 돼.
오케이, 오케이. 그것만 케어하면 우리 위험한 거 없긴 하다.
야, 서클 좋다.
얘네 나와야 돼.
야, 4번 먼저, 4번 먼저. 4번 1번. 1번 나와야 된다. 1번도.
이거
4번, 야, 들어봐. 4번 먼저 빠지는 사운드 들리면은 그때 1번 커버 생각해야 돼.
아, 확인했어.
야, 10풀이야. 꼭대기.
6번 끝났고. 그 1번이 11번 팀.
1번이 11번 팀.
이거 그 ZTV 있는 건가?
밀고 온다 1번에서. 1번 밀고 온다 우리 쪽으로 얘들아.
우리 쪽으로.
4번에서 내 방에 먹힐 거야.
13명이다. 13. 아니야.
야, 이거 나갔다. 1번 나가있다. 이미 1번까지 나가있다 이거 애들. 집 애들.
아, 오른쪽이랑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앞에 사운드 들려. 계속 연막 가 3번.
한번 물러봐 더. 하나 더 물러봐. 하나 더 물러봐. 물러봐 이거 1번까지. 1번까지 물러봐. 흑구도 물러봐 1번까지. 아, 물러도 돼. 잠깐 너. 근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집을 먼저 박아봐. 집을 박아봐 차라리 얘들아. 집 박아봐.
집을 박아.
집 박아.
야, 차, 야, 나 피, 아, 나 차, 바퀴 없는데.
말을 해! 아, 하지 말고 씨.
집 없다, 집 없다.
쟤 못 간대. 집에서 한 칸 나와서 2번에서 푸시한 거 봐주고. 노란선 사람 있다. 노란선.
나도 폭 들어오긴 한다.
1번 사람 있다. 1번 얘들아.
확인했어.
1번 먹겠다 1번.
2번
1번 둘 보여.
집 있다, 집 있다. 하나, 하나. 헤더? 있네, 하이드네.
그
가. 아, 야, 잠겨, 괜찮아.
북가 간다. 북가 터 터진다.
아, 나 버텨볼게,
괜찮아.
버텨. 공격 집 나와 케어해줘.
아, 나 영건이 아니네. 씨.
이번에 폭 가봐. 뭐야?
아, 볼게.
연막 뒷각도 쳐, 공간. 해.
기절.
하나 기다려요.
뛴다.
기다리는데?
따로 해, 따로.
차 타고. 이러면 집 자전거 받았다, 해도 한 명.
알았어. 천천히 해, 괜찮으니까. 공격 천천히 우리 쪽 케어 천천히 해주면 될 듯, 살살.
확인했어.
기절, 밀자. 북가 밀자. 붙어.
확인.
뒷방 맞은 거야, 뒷방 맞은 거야. 알았어.
DBS 조심.
확킬. 끌래 DBS 끌래 DBS 밀어.
야, 나 뒷각 나가 못 가, 봉구.
바다 다크. 다크. 좋아, 상황 좋아요.
3번에서 우리 보고 있어.
피오.
이번 대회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흑구, 봉구, 피오.
이거 왼쪽 밀어야 돼.
야, 이거 지금 싸울 때 지금 하긴 해야 돼.
타봐. 왼쪽 밀어줄게, 흑구야. 왼쪽으로 가자. 왼쪽 밀어. 봐줘봐.
3번 붙일 거지, 3번.
아, 3번 붙일 거야. 이거 노란색 다른 팀 밀었다. 다 올라갔어, 이 둘이랑. 오케이? 흑구야, 천천히 하라. 천천히 하라. 오른쪽 잠고 나와.
천천히 갈게, 난 천천히 갈게.
왼쪽부터 보자.
풀인 거 같은데?
알았어, 왼쪽부터 보자. 봉구야, 왼쪽 끝에 와. 왼쪽 끝으로 와.
확인했어.
끌라인부터 클레.
야, 10번 끝난 거 같아.
보인다, 1번, 1번, 1번.
아, 완전 엎드려 있었어.
봐줘야 돼.
얘네 하나 더 기절.
오케이, 나 피 감고 천천히 할게. 안 살리고. 1번도 나무 있었다.
나 이거.
야, 나 폭 들고 죽었다. 하자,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어디야,
왼쪽 끝에 해야 돼. 아, 저거.
자. 핑.
나무 조심, 나무
엎드려 있다. 나이스. 야, 이런 수하고 자살 준비, 자살 준비, 자살 준비. 흑구야. 야, 10번 10번 4대1 4대1 4다래 4다래 4다래. 이거 1승 할 수도 있겠다. 킬 안 주면.
나이스!
나이스.
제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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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일단 대우승 할 수도 있어. 봐야 돼. 왜냐면은 얘네가 쟤네들이 우리랑 1kill 차이 났거든? 야, 우승이라는데?
야, 이거 쌍구는 못 말려.
우승이래, 성태야! 씨.
나이스!
우승 맞아, 님들 진짜로?
우승이라는데?
우승 맞냐고?
나이스!
아, 씨발.
이거 조금 계산해봤을 때.
존나 지렸어, 피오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이거는 진짜 교보제였어. 아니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오다가 말이 안 됐다니까 이건 진짜로.
그러니까 형님, 저 잘했어요 오늘 진짜로.
차 없고 차 구해라. 이제 도로가 타고 여기 쓸 수 있으니까 여기 와라. 한탄 빼라. 자리 불리하니까. 집 받고 거기서 다시 밀고. 씨. 신놈이었다 진짜.
아, 근데 진짜 오더 또라이였다. 진짜 네 구도대로 다 됐어 그냥.
아 진짜 형, 아 진짜 우승인데 첫날에 어떤 미친 새끼가 저런 새끼가 노쇼를 해가지고 점수를 못 먹고 둘째 날에 어떤 미친 새끼가 팀 킬을 해가지고 종합 우승도 못하고 이거 1등인데.
네? 저 티어 그것 때문에 좀 빡셌을 것 같고 2일차 저희가 버닝에서 잘했어야 되는데 거기 놓친 게 좀 아쉽지 않나. 2일차 4일차가 제일 본 경기지 않았나.
야, 너는 중범죄야 이
그럼 넌 강력범죄야. 넌 살인을 했잖아 이 새끼야.
성태형이 보험사기야. 이거는 내가 살인죄가 아니라 성태형이 보험사기야.
또라이다 또라이야.
5대5 5대5야 5대5.
5대5.
어, 친놈이나 친놈이나 건놈이 건놈이 거든.
다음 데이터까지 해서
아 근데 막판 존나 재밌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막판 이거 교전 하루 종일 했어 진짜.
고생했습니다 형님들.
고생했어.
우리 팀 고생했어요. 티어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존나 잘했다 진짜.
고생했어요 형님들. 가볼게요. 저 미팅 있어가지고 가봐야 돼. 해외팀이어가지고 거기 좀 이른 시간대라.